아우라 이런 거, 그러니까 저희들 눈에는 다 보여요.
네. 그냥 보여요?
예, 느껴지죠. 눈으로도 보이고 영적으로도 느끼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충남 천안에서 이렇게 무속 생활을 하고 있는 무녀 무명입니다.
예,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운은 이제 내가 살아가면서 뭐 하고 싶은 것들이나 뭐 바라는 것들이나 이런 거를 내가 볼 때는 소원 성취할 수 있다. 그런 이제 기운이 온다.
음,
기운이 왔다.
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들어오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머리에서 발끝까지 강한 이제 기운, 그러니까 우리들이 보는 뭐 생기라던가 뭐 아우라 이런 거, 그러니까 저희들 눈에는 다 보여요.
네, 네, 네. 그냥 보여요?
예, 느껴지죠. 눈으로도 보이고 영적으로도 느끼고. 예.
그러면요, 대운이 들어올 거라는 거를 미리 알면 좋겠네요.
아마 미리 알면 그 운을 잡을 수 있겠죠. 좋은 운을.
음,
예. 그러니까 대운이라면 쉽게 말해서 큰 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잡아서 뭐 안 될 거 없잖아. 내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고, 뭐 소원 성취할 수 있고, 뭐 쉽게 예를 들어서 돈을 뭐 번다면 돈을 또 내가 벌 수도 있고.
맞아요. 돈 좋죠.
예, 돈이 최고잖아, 일단은.
네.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laughs> 이제 무속인이 아닌 이제 일반인들이 그 전에는 이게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는 긴가 민가 맞나 아닌가 했을 이제 경우 이렇게 항상 곧은 마음이 서요.
핸드폰도 맞대요. 네.
중심이 서요. 그리고 보는 눈도 정확해져요.
음, 음, 네.
그게 직성이라고도 하는 건데, 그러니까 우리 여기 무속인들만 직성이 있는 게 아니라 일반인들도 다 직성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 느껴지는 거죠, 그게.
음,
뭐 우리처럼은 아니겠지만, 그러니까 차이점은 있겠지만 어느 정도 직성으로 느낌으로 이렇게 가슴으로 이렇게 느껴져요. 그래서 네, 느낌.
느낌, 느낌. 파이팅이 생긴다인 것 같아요.
그쵸.
네.
힘이 생긴다.
용기가 생기고 뭔가 할 수 있을 거라는 어떤 용기, 그리고 뭔가, 네, 뭔가 그런 게 생기는 것 같아요.
힘이 생긴다. 용기가. 그러니까 100%의 자신감. 네.
자, 이제 내가 운기가 언제 들어오는지 이제 좀 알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좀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에 대해서 좀 알아봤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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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여기 전안에 찾아오면은 내가 언제 어떤 운기가 들어오는지, 대운이 들어오는지 알 수 있나요?
네. 네. 아, 당연히 알 수 있죠.
자, 이번 <laughs> 시간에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네. <laughs> 네.
네. 그렇다면 대운이 이제 어떤 사람들이 들어오는지 다음 시간에는 대운이 들어오는 대박 날 수 있는 2020년도 경자년에 대박 날 수 있는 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네네. 네. 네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컨텐츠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